비누님 한 달에 얼마 벌어요? 저 한 달에 뭐 아직 뭐 유튜브 수익 공개를 해본 적은 없는데 벌어요, 벌 만큼. 아, 뻥이고. 뭐 예, 많이 버는 건긴 한데, 근데 요즘 여러분들이 너무 이 유튜브 수익이 공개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걸 다 보면은 어우, 금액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나는 진짜 세발의 피야. 그래서 어디 가가지고 난 내가 얼만큼 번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어. Let's go. 미치겠네. 아 진짜. 아 진짜 무기 없어. 제발 봐줘. 봐줘 제발. 제발 봐줘. 형 무기가 없. 쟤 뭐야? 저 어디가? 그냥 죽여라. 그래 죽여 임마. 죽여!
날 쏘고 가라.
죽여! 그래 날 죽여! 그래 날 죽여! 그래 날 죽이고 가 임마. 이런 더럽고 치사. 무기가 없어. 무기가 없었어. 바닥에 무기가 떨어져 있어야지 내가 무기를 주워가지고 총을 쏘든 뭘 하든 하지. 무기가 없는데 어떡해. 멘탈 회복을 위해서 내가 렉게임 한 번만 돌릴게요. 테디 형 생방 중이니까 저격 go go하자고? 이번 한 판만 하고 테디 형 저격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안돼. 테디 형 저격하면은 또 테디 형 채팅창에 비누가 저격 왔어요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애들 때문에 몰래 저격을 못해. 몰래 하면 어떻고 대놓고 하면 어떠리. 그런가? 잠깐만, 테디 형 지금 뭐하나? 자 봤어 나 지금 형 비누 비둘기들이 저격하재. 이것 봐. 채팅창에 바로 올라갔어 지금. 네, 저럴 줄 알았어. 하여간 저런 친구들이 꼭 있습니다. 이 충신들, 이런 충신들. 아유, 내가 이제 이미 여러분들 되게 저런 충신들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나이스. 일단 솔큐에서 2kill 아주 훌륭해. 너무 대놓고 쏘는 거 아니야 너는? 너무 대놓고 쏘는 거 아니? 움프로 나 되게 재밌게 잘 놀고 있다 지금. 움프가 별로 그렇게 좋은 총이 아닌데. 또 있다. 나이스. 웬일? 9mm 탄으로 열리라는데 나? 밑에도 있거든 지금. 내려와서 잡자 얘. 거슬린다. 이거 나이스. 어디 뭘 먹었는지 좀 보여줘봐 한번. 템 별론데 근데? 템 별론데? 응? 우프리. 일단 저쪽에 두 명 있는 거 알았다. 발소리 또 들린다. 또 누구 왔다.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4배율 움프라고 들어봤니 너? 뿅! 아 뭐야, 김치만두 어떻게 들어왔어? 김치만두 언제 들어왔냐? 랜덤 매칭 돌렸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대단한데? 아시겠지만 움프는 좋은 총이 아니에요. 그래서 곧 버릴 겁니다. 이 안에 일단은 한 명이 있네요. 또 한층 더 위에 올라가자 보자.
어라? 뭐야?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Wow.
삼가방. 야, 템도 좋아. 스카네? 카면 스카 써야지. 저쪽에서 누가 총을 좀 쐈거든 막 계속. 건물인가? 뭐 밖에 나가보면 알겠죠, 누가 쏘는지.
5 minutes later.
왜 아무도 안 쏘냐? 내가 나오니까 왜 안 쏘? 아, 저기 있다. 나이스. 어디서 쐈지? 저기 있다. 저기 있는 거 알았고. 아마 지 친구 살리러 올 거예요, 쟤는. 아, 고인물 플레이 지렸는데 나 지금 방금. 아, 고인물 지렸는데. 아, 고일려 그랬는데. 고였느냐? 보이지 않았습니다. 뭐야? 어어. 체력 채우는 거 듣고 뛰어오지만 늦었다는 거. 늦었다는 것. 자, 일단은 M4 좋습니다. M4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또 죽었어, 쟤는.
Wow.
야, 또 아이템이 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예, 됐습니다. 풀세팅 완성. 움프는 비누 에임이라 안 좋지, 오나전 좋음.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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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은데! 비누 형 왜 카구팔 안 먹고 그냥 감? 아, 그런 거 없어도 됩니다. 카구팔 필요 없어요. 이번 판 미니로 짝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픽 좋으니까 확실히 이거 지형이 되게 진짜 진짜 같지 않냐, 얘들아? 지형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진짜 지형 같아. 예전에는 그냥 뭐 사막, 노란색 그냥 뭐랄까 그냥 3D 박스였으면은 이제는 진짜로 뭔가 지형 지물이 되게 잘 표현돼 있어. 진짜로 진짜 잘 돼 있다. 주먹만으로 1등 하면은 10만원 준다고? 내가 10만원 줄게. 네가 1등 해봐. 알았지? 랭게임에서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뭐냐, 본 나오는 판 말고 진짜 사람 나오는 판에서 플레 이상에서 해야 돼. 솔로로 내가 주먹으로만 1등 하면은 진짜 그 사람은 내가 10만원 줄게. 진짜. 아, 안쪽으로 쏙 들어가자. 비누님 저 비둘기인데요. 왜 항상 보면 치킨을 못 드세요? 지금 보여줄게. 지금 보여준다 친구야. 지금 보여줄게. 알았지? 어? Flare gun 바로 근처다. 이거 잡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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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Flare gun에 못해도 4명이 있다. 4명 정도 있으니까 4명 정도 저격해가지고 저 flare gun에 있는 아이템 보급 제가 싹 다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알았지요? 가보자. 일단 떨궜어요. 오케이, good. 총 쏘기 시작했어요. 아, 뭐야, 여기 포친키잖아. 두발 엉덩이 맞췄음. 기절. 기절인데? 오, 야, 오, 총 뭐야? 진짜 이번 판은 애따 한 발도 못 쏘고 죽는 그런 불상사가 나오진 않겠지? 어그 쓸까? 일단 8배율, 아, 4배율이었구나. 8배율, 8배율. 8배율 왜 안 먹어지냐? 8배율, 8배율! 8배율! 8배율 어디 갔어? 바닥에 8배율 떨어져 있는 거 보신 분? 어라? 어라? 내 눈이 잘못된겨? 아니면은 8배율이 그냥 사라진겨? 갑자기. 야, 8배율 방금 있지 않았냐? 8배율, 아니, 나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라? 야, 8배율 방금 있었는데? 어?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해. 8배율이 분명히 여기 있었거든? 어? 야, 8배율 어디 갔냐? 보급 밑에 깔렸다고? 보급 치워봐. 펑.
아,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네. 아, 여기. 아, 먹었어요. 예, 먹었네요. 예, 먹었습니다. 예. 아, 보급 밑에 깔려 있었네. 보급 밑에 있었어. 아, 보급 밑에 있었네. <laughs> 아, 수류탄 던져서 세상에 사람이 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예. <laughs> 아니, 보급을 손으로 밀면 되잖아. 아니, 그걸 손으로 안 밀고 굳이 수류탄 하나 던져가지고 보급을 움직여야 되잖아. 예, 너무 좀 뭐랄까 현실성 떨어지는 거 아니냐?
전형 인간적으로 치킨 가즈아.
아, 알았어요. 갈게 이번 판. 에이, 치킨 가면 되잖아요. 까짓 것. 형 가면 되잖아요. 그지? 갈게, 갈게. 치킨 갈게, 치킨 갈게. 인간적으로 이번 판에 제가 반드시 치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애답도 있고 뭐 어그도 있고 거의 풀 파츠지 지금. 거의 이 정도면 풀 파츠입니다. 3레벨에 3뚝백에 세상에 아쉬울 게 없어 지금. 아이템적으로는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들어갑시다. 레드 존은 원래 안 맞는 거예요. 예. 크리에이터는 안 맞습니다. 레드 존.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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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렇게 예능의 신이 그렇게 쉽게 올 수가 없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저기 뭐냐, 레드 존 맞고 사망! 유튜브 각이지. 각인데 예, 그런 거는 쉽게 일어나지 않아요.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각인 거예요. 상황이 너무 좋잖아. 어그에 애따까지 들고 있고 3레벨 3뚝백인데 거기서 레드 존 맞고 죽어봐. 얼마나 웃겨. 형 내일 자극전장 업데이트야. 서른 맵 나오니까 제발 좀 해줘. 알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도 업데이트 할 게 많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업데이트 할 게 많네요. 괜찮아요. 어그가 좋아요? 아니면 그로자가 좋아요? 그로자가 당연히 좋죠. 뭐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저는 좀 그로자에 한 표. 저거 사람이냐? 뭐라? 뭐야? 오드래곤? 지드래곤 아니고 오드래곤? 아이템 무엇? 3레벨 AR 나이스 개구. 좋아. 그로자에, 아, 그로자가 아니라 어그에. 그러고 보니 나 아이템 풀세트다. 스킨 풀세트야. 스킨 풀세트. 쉽지 않은데 이거. 그로자가 좋아요? 애답이 좋아요? 에이, 그거는 다른 총이잖아. 저격총이랑 AR을 갖다 대면 안 되지 바보야. AR이랑 저격총이랑 같니? 비누님 커스텀인가요? 아니요. 커스텀마다 계속 갑분싸 계속 죽어버려가지고 적용 안 해 이제. 결정 안 할 거야 이제. 결정 안 할 거야. 사람만 피해가는 그는 AI. 그러게. AI는 인정해서 AI인가? AI의 뜻은 인정? 왜 이래? 야, 배터리가 없어. 야, 배터리 없대 나. 남은 배터리, 남은 5%의 배터리로 과연 비누는 이번 판에 치킨을 먹고 깔끔하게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뭐야 이거 얘네 뭐야? 뭐야? 뒤질 뻔했다. 일단은 이쪽에 한 팀, 한 스쿼드 전멸시킴. 우와, 뒤질 뻔. 비누 혼자 얘네들 다 전멸시켰어. 나 좀 쩌는 듯. 비누 좀 쩌는 듯. 비누 좀 쩌는 듯. 배터리가 여기서 한 건 하나요? 진짜? 야, 배터리가 여기서 한 건 하냐? 배터리야, 왜 그래 너? 야, 형 충전하고 있잖아. 밥도 주고 있는데 왜 그래? 충전 중인데 왜 그래? 야, 배터리 딱 꺼지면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 일단 배터리 5% 남았다. 아, 불안하다. 아, 게임이 더 불안해졌어. 아, 왜 이래? 야, 배터리가 왜 이래? 왜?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얘는 여기서 뭐 차에 껴가지고 뭐 한 거야? 이거 운전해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이거 꼭 장난치다 죽습니다 이래가지고.
비누님 충전 안 하고 뭐 했음? 아니 충전을 걸어놨는데도 배터리가 줄어서 지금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아 이게 아니 충전을 하고 있어. 충전 케이블이 연결이 돼 있는데 그래. 아이패드가 이게 배터리 소모가 좀 많나봐요. 자, 남은 배터리 5%. 아야 비누는 이 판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 것인가? 나머지 9명을 죽이면은, 나머지 9명 죽이면은 나 또 뭐야 신기록 아니냐 킬? 근데 그건 오바고 그런 건 우리한테 있을 수 없어. 저격이야 저격. 애답이야 애답. 애답 맞았어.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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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답이야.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닌가 보다. 붙는다 나한테 얘네 지금. 저기 있다. 오케이. 어! 우와 뭐야! 잘하네. 잘하시는 분을 만났네요. 예. 이분이 잘하네요. 아 이분도 솔쿼드네 지금. 솔쿼드 연습하네 이분도. 아 이분도 솔쿼드 연습하시는 분이었네. 나랑 똑같이 하필 또 솔쿼드 잘하는 분을 만나가지고 그냥.